그 가장 중요한 것은 어, 국민 통합입니다.
음, 아,
흩어진 에너지를 어, 또 계층별로 지역별로 한 것을 하나에 모으는 일이 절대적으로 필요하고, 대통령이 직접 나서야 된다.
음,
소통의 장을. 그래서 그것을 이제 정책적으로 어, 그걸 반영을 빨리 해줘야 되는. 그러니까 이제 그것은 경제를 살려야 됩니다.
음, 음,
취직이 되고, 그래서 중소기업이 달, 달라지고, 저는 뭐 되면은 바로 중소기업부를 별도로 만들 겁니다.
어,
대기업이 지금 산업부에 되어 있는 것들을 통합해서 중소기업에 별도로 만들어서 그 취업들, 취업들 구십 퍼센트는 되니까 뭐 그렇게 보고, 또 대기업이 이제 그런 어, 사내 유보라는 지금 한 육백조 가량 돼요.
음, 음, 예,
그 돈이 에, 일반 사 차 산업혁명으로 유입되도록 인센티브 주고 우선 기업이 움직이도록 해줘야 돼.
음, 음, 예,
취직이 돼야 돼요. 그래야 그 다음에 결혼도 하고 또 설계가 되니까.
음.
제가 이제 에, 그 저희들 그 도의 직원들하고 소주 한 잔 먹게 되면은 일취월장이라는 구호를 칩니다.
일치 월장.
그냥 일찍 취직해서 월급 받아 장가가자.
음.
<laughs> 그래서 제가 일치하면 월장 이렇게 해서, 예, 그렇게 해서 그리고 절박하다.
일치 월장.
그리고 이제 현장이 있기 때문에 그런 우선순위가 정확하게 나옵니다, 이게.
예.